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이 한 주간 동안 또 어떻게 사셨습니까? 특별히 요즘과 같이 포스트 팬데믹 세상은 참 쉽지 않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지나간 뒤에 우리 세상은 일반적인 그 방법과 삶의 질서, 여러 가지 우리들의 생각, 행동들이 달라져서 저마다 더 자기 자신을 위하여 이기적으로 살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생존에 관한 문제를 우리가 이겨왔기 때문입니다. 거기에 인생은 사실 그 누구나 처음 가는 길, 처음 생기는 일들이 계속해서 우리 앞에 나타나고 이를 매 순간 해결하면서 살아가는 것이니 얼마나 힘들고 어렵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여러 가지 방법을 동원해서 해결책을 찾으려고 수많은 노력을 하고 살고 있지요. 그런데 그런 여러 가지 방법들이 온 우주를 지으신 하나님의 말씀, 우리 주님의 가르침과 예언보다 더 위대한 말씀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리고 우리 주님의 가르침과 주님의 예언은 얼마나 정확하고 위대하고, 그래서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고 살면은 우리에게는 큰 위로가 되고 소망이 된다는 것을 오늘 선포하고자 합니다. 특히 원래같이 한치 앞도 내다볼 수 없이 복잡한 이런 정치적인 또 세상 환경적인 이런 세상에서 더더욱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는 돌아가서 그 말씀에 집중하고 말씀을 더욱 배워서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 천국의 지혜를 얻어야 하겠다, 이런 마음으로 여러분에게 이 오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그 중에서 성경에 나오는 많은 이야기들 중에서 특별히 오늘 우리에게 주신 창세기 삼십오 장에 기록된 야곱의 이야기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여기에는 하나님의 은혜와 인도하심이 잘 나타나 있는 그런 아름다운 내용이 기록된 부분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야곱의 이야기를 통해서 이 세상의 어려움과 고난과 고통에서 벗어나는 가장 완전한 방법을 배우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축복을 넘치게 주시기 위하여 아주 멋지고 쉬운 축복받는 방법을 알려주시는 것이니 여러분 모두 집중해서 잘 들으시고 그대로 실천하여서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귀한 선물을 한 사람도 빠짐없이 다 받으며 승리하며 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먼저 야곱은요, 아브라함의 손자입니다. 그러니까 이삭의 아들이고요. 그리고 쌍둥이 형 에서가 있었죠. 이스라엘 풍습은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장남에게 축복을 해주는 그런 의식이 있는데요. 축복한다면 에서에게 축복을 해줘야 되잖아요. 그런데 첫째 아들에게만 주어지는 장자 축복을 빼앗기 위해서 어머니와 함께 그의 아버지를 속여서 축복을 가로채 버립니다. 이에 쌍둥이 형 에서는 크게 분노하지요. 그래서 야곱을 죽이려 했고, 이에 야곱은 형 에서를 피해서 멀리 하란에 있는 외삼촌 집으로 도망을 치게 됩니다. 이때부터 야곱의 인생은 정말로 많은 어려움과 시련을 겪게 되죠. 이렇게 야곱이 형을 피해서 도망가던 중에 꿈속에서요, 하늘에 닿아 있는 큰 사다리를 보게 되고요. 그 사다리 위로 하나님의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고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사다리 위에 서 계시면서 하나님은 야곱에게 여러 가지 축복의 약속을 해 주시는 그런 꿈을 꾸게 됩니다. 이에 아침에 일어나자 야곱은 너무나 기쁘고 놀라서 자기가 베고 자던 그 돌을 세워서 기름을 붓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면서 그곳을 베델이라고 했습니다. 베델. 벳은 하우스라는 말이고요. 엘은 하나님인, 그러니까 벳엘은 하나님의 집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과 야곱의 첫 만남이었습니다. 물론 비록 꿈이었지만 말입니다. 그럼 여기서 확인해 봐야 될 것은 야곱의 꿈속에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약속하신 축복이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땅에 대한 약속이었습니다. 이는 재물에 관한 약속이죠. 하나님은 야곱과 그 후손들에게 그의 유산이 될 가나안 땅을 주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두 번째는 자손들에 관한 약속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야곱의 자손들이 많을 것이고 그들이 북쪽, 남쪽, 동쪽, 서쪽에 퍼질 것이라고 또 약속해 주셨습니다. 셋째는 말 그대로 하나님께서 야곱을 축복하시겠다는 약속이었습니다. 네 번째, 항상 보호하시겠다는 신변 보호의 약속이었습니다. 야곱이 어디를 가든지 지켜줄 것이라는 정말 멋진 약속을 해 주셨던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축복이 최고입니다. 하나님이 그와 항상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야곱이 어디를 가든지 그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항상 그와 함께 하시겠다는 놀라운 약속이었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저는 너무나 부럽고 부럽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이런 축복이면 뭐가 더 필요하겠습니까? 이보다 더 원하는 것이 있다면 그 사람은 도둑놈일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뭐가 더 필요해요? 일반적으로 대부분의 교인들이 기도하는 것이 바로 이 다섯 가지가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이런 축복을 받고자 밤이나 낮이나 울부짖는 것 아닐까 생각을 해봐요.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는데요.
야곱이 무엇을 잘해서 하나님께서 그를 축복하신 것도 아니고, 야곱이 잘생겨서 또 혹은 그의 삶이 무지무지 거룩해서 그를 만나주시고 축복하신 것이 아니라는 것을 오늘 알아야 합니다. 야곱이 이런 놀라운 축복을 받은 이유는 조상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하신 이 놀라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맺은 하나님의 언약 그거와 동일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통해서 모든 나라를 축복하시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아브라함의 혈통인 야곱을 하나님께서 선택하여 계속 축복하시겠다는 뜻이죠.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 뜻이고 다시 말하면 하나님 마음인 것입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알 수 없으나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선하신 뜻대로 그를 선택하시고 그에게 축복을 이어가시고자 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면 나는 어떻게? 라고 여러분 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여러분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성령으로 거듭나게 되면 우리도 아브라함의 영적 후손이 되니 야곱이 받았던 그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그대로 이어지게 된다는 것을 오늘 여러분에게 선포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모두 다 이렇게 아브라함의 후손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셔서 이 세상을 살면서 필요한 육적인 축복도 물론 받으시고 영원한 생명, 영생의 축복까지 다 받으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거듭 축원합니다. 하여간 여러분, 이렇게 야곱은 에서를 피해서 도망가던 중에 축복의 약속을 하나님께로부터 받았지요. 그러나 야곱의 현실은 이 축복과 거리가 먼 것 같은 상황이 계속 지속되었습니다. 야곱은 외삼촌의 집으로 도망가서 둘째 딸 라헬과 결혼하기로 하고 외삼촌 라반에게 칠 년 동안 일하겠다 약속을 하고 열심히 일했는데 라반은 그를 속여서 첫째 딸 레아와 결혼식을 하게 만들어 버립니다. 그래서 야곱은 라헬과 결혼하기 위해서 칠 년을 더 일하기로 합니다. 도합 십사 년을 일하고 두 자매를 다 아내로 맞게 되었던 거죠. 야곱은 이렇게 가정을 이루고 살았지만 그러나 형의 축복을 속여서 가로채서 도둑질해서 갖는 거잖아요. 그러니 형이 야곱을 죽이려고 한다는 그 두려운 마음, 죽게 될 것이라는 불안, 공포 벗어날 수 없었습니다. 이렇게 이십 년이 흘렀지만 그는 마음속 깊이 있는 죄책감과 또 그 공포와 불안감을 씻어버릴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의 음성이 야곱에게 다시 들려옵니다. 네 조상들이 사는 땅으로 돌아가거라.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 창세기 삼십일 장 삼 절입니다. 야곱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려면 자신의 목숨을 노리고 있는 형 에서가 기다리고 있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려고 하면은 항상 거기에 걸림돌이 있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우리 인간의 생각으로 분석해보면 분명히 불가능하게 보인다는 것입니다.
야곱은 일단 철저하게 계획을 세웁니다. 먼저 형에게 여러 번에 걸쳐서 많은 선물들을 보냅니다. 그래서 형의 마음을 풀어보기로 하죠. 자신의 가족과 모든 재산을 마지막에 또 보내고 자기는 혼자 남습니다. 그때 야곱의 이야기 중에 가장 유명한 이야기, 천사와 씨름한 이야기가 그때 나오게 됩니다. 야곱은 천사를 다시 만납니다. 그러자 그 불안한 마음에서 천사를 붙잡고 나를 축복하기 전에는 당신을 보내줄 수 없습니다. 축복하여 주세요 라고 끝까지 천사와 늘어집니다. 밤새 그러자 천사가 그의 엉덩이 뼈를 쳐서 어긋나게 만들어서 그만 잘 걷지 못하게 되었어요. 결국 천사가 야곱에게 네가 이겼다. 그래서 하나님을 이겼다라는 뜻으로 그의 이름을 이제 이스라엘로 바꾸어 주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나라 이름을 이야기하는 이스라엘이 바로 하나님을 이겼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어느 나라 이름이 하나님을 이겼다라는 이름이 있습니까? 너무 건방지죠? <laughs> 물론 뭐 그 천사하고 씨름해가 이겼다고 하나님을 이긴 건 아니지만 그 정도로 갈급함이 있었다라는 것으로 그냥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후 그렇게 두려워하고 걱정했던 형의 관계도 기적같이 완전히 해결되어 버립니다. 물론 다 하나님의 계획과 은혜와 보호하심이 있었던 거지. 그렇습니다. 야곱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겠다는 우리 하나님의 약속이 조금도 빈틈없이 이루어졌습니다. 이십 년의 공포 속에서 그는 벗어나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모든 것이 잘 되어 가는가 싶었더니 창세기 삼십사 장에 보면 또 야곱은 큰 아픔을 겪게 됩니다. 그가 사랑하는 딸 디나가 이방 민족에게 붙잡혀가서 강간을 당하는 처참한 일을 겪게 되고, 그래서 그 오빠들이 화가 나서 전쟁을 하게 되고, 계속해서 딸의 그 소문이 온 세상에 퍼지게 되고, 아주 참 괴로운 그런 상황 속에서 오늘 본문 말씀 삼십오 장 이야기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삼십오 장 말씀이 나오기 전까지 제가 쭉 말씀드렸던 것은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힘든 상황보다도 야곱이 그 당시에 겪었던 모든 상황이 너무나도 어렵고 힘들었다라는 것을 여러분에게 강조하고자 길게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삶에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어떤 힘든 일이 있습니까? 복잡하고 해결할 수 없는 고통스러운 일들 속에 지금 사로잡혀 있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본문 말씀 삼십오 장 일 절 말씀에 기록된 하나님의 명령을 기억하시고 이대로 실천하며 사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시 한번 창세기 삼십오 장 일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야곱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일어나 벧엘성으로 가서 거기에 거주하며 내가 내 형 에서의 낯을 피해서 도망했던 때에 내가 나타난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하셨습니다.
여기에 모든 고난과 고통과 문제를 이겨낼 수 있는 해답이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 한번 알아봅시다. 첫 번째, arise, 일어나는 것입니다. 제일 먼저 하나님께서는 문제에 눌려 주저앉아 있지 말고 일어나라 하십니다. Arise. 그렇습니다. 지금 처해 있는 문제나 어려운 상황에 주저앉아 있지 말고 주님을 의지하고 일어나는 것이 축복의 시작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모든 힘든 상황 속에서 세상의 모든 문제들 잠시 내려놓고 담대히 일어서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일어선 다음에는 세상의 모든 힘든 상황, 모든 문제들을 다시 안고 주저앉지 말고 주님을 처음 만났던 그곳으로 다시 돌아가야 돼요. 각자가 주님을 처음 만났던 그 뜨거웠던 기억이 있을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여러분의 베델입니다. 베델은 하나님에 대한 헌신의 장소이고 그분과 만나는 장소이고 예배의 장소이고 그곳은 짐을 내려놓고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쏟아붓고 그분의 은혜와 자비를 받을 수 있는 축복의 장소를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바쁜 삶에서 우리는 종종 우리의 영적인 여정과 하나님과의 언약을 놓칠 수 있고 또한 삶의 도전과 장애물에 산만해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우선시하는 것을 잊어버리고 그렇게 살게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부르심은 야곱이나 오늘 여러분에게나 여전히 동일하십니다. 고난과 고통 속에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오늘 주님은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서 거기서 하나님을 위하여 제단을 쌓으라고 오늘 여러분을 부르시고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고난 중에 환난 중에 일어나서 처음 하나님을 만난 우리 각자의 벧엘로 올라가야 합니다. 이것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하나님의 방법이자 우리 하나님의 명령인 것입니다. 벧엘에서 우리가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맡길 때 그분은 우리를 변화, 성장, 치유의 여정으로 인도하신다는 것을 여러분 굳게 믿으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세 번째, 일어나서 벧엘로 올라가고 거기에 dwelling, 거기에 거주하라, 거기에 살아라. 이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 축복의 장소에 도착했거든 모든 문제를 해결받을 때까지, 주님이 다시 다른 곳으로 가라 할 때까지 거기에 머물러야 합니다. 주님을 위해서 살아보라는 것입니다. 이를 다시 해석하자면 세상에서 벗어나서 구별되어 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마음이 세상으로 향하지 않고 오직 주님을 향하여 우리의 영과 육이 거룩해지라는 뜻입니다. 벧엘로 올라갔다가 금방 세상으로 내려가 버리곤 하기 때문에 문제가 해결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교회에서는 열심히 기도하고는 교회 밖을 나가면 열심히 기도했던 그 모든 고민과 고통을 다시 짊어지고 이 세상을 살아가기 때문에 여러분, 그래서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이제 모든 것을 잠시 내려놓고 여러분의 몸과 마음이 하나님께서 계시는 그곳에서 살아봅시다. 얼마나 평안하고 즐거운지 경험하시면서 기뻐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 일어나서 하나님의 집에 올라가 베델에 사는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거듭 축복합니다. 그렇습니다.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서 거기에 살아라 하신 하나님의 깊은 뜻, 그 뜻은 세상과 구별되어라 라는 뜻입니다. 지금 세겜 사람들과 전쟁하고 싸우고 네 모든 고난이 또 거기서 또 생기니 그런 것을 접어두고 그 세겜을 떠나서 네가 나와 처음으로 만났던 그 장소 있잖아. 그 축복의 장소로 다시 올라가라 라는 것, 즉 구별되라, 거기서 나와라 하는 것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이것을 거룩이라 하니까 거룩해져야 영적인 것들이 보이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세상과 철저히 구별되어 있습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로 크리스찬으로서 충분히 거룩한 사람입니까? 만일 아직도 세상과 잘 구별되지 않았다면, 즉 거룩하지 않다면 우리는 아직 축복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는 것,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우리 삶을 돌아보면서 확인하고 주의해야 하겠습니다. 네 번째로 주님께서는 거기에서 제단을 쌓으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제단을 쌓는다는 말은 예배드린다, 경배드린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삶으로 그분께 항복하고 우리의 두려움과 의심을 내려놓고 그분의 선하신 그 은혜를 신뢰하는 그것이 바로 예배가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어디를 가든지 제일 먼저 해야 할 것이 제단을 쌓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것입니다. 즉 예배드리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어디를 가든지 제일 먼저 해야 할 것이 예배다. 여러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성경엔 이와 같이 제단을 쌓으며 예배드린 자들이 많습니다. 노아가 있고 아브라함이 있고 이삭, 야곱, 모세, 여호수아, 기드온, 사무엘, 다윗, 엘리야 등등의 이 많은 위인들이 하나님께 제단을 쌓았습니다. 그들은 예배했던 것입니다. 예배했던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큰 축복 속에 살았다는 진실을 오늘 꼭 기억하고 배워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택한 백성은 그 삶의 중심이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이 되어야 한다는 것, 예배가 실패하면 우리 인생이 실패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고 축복하신다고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이 증거하고 있지요. 그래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거룩한 백성들의 예배를 기쁘게 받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이 말하기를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라 라고 선포해 주셨던 것입니다. 인간의 창조 목적이 우리가 이 세상에 사는 진짜 이유가 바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드리기 위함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선포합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도 야곱처럼 어려운 시기에 직면하고 길을 잃거나 두려워할 때 우리는 육체적인 예배 장소든 영적인 마음의 장소든 이전에 하나님을 만났던 곳 그 벧엘로 돌아가야 합니다. 주님을 위한 단을 쌓아야 합니다. 그렇게 했을 때, 즉 순종했을 때 주님은 우리의 생각보다 더 놀랍고 완전한 방법으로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가장 아름답게 끝맺게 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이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의의 길로 이끄신다는 것을 알고 그분의 약속과 보호를 믿으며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거듭 말씀드립니다. 신령과 진정으로 거룩한 예배자가 주님께 예배드리는 것, 바로 이것이 고난과 모든 고통을 벗어나 축복의 길로 가는 열쇠가 된다는 것을 여러분 결코 결코 잊지 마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구약의 제단은 말 그대로 짐승을 잡아서 제사 드리는 단이지만 오늘 우리에게는 그 제단이 무엇이 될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우리의 제단입니다. 그 제단 위에 돌아가셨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그 자체가 귀한 제물이 되신 거죠. 여러분, 이제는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서 신령과 진정으로 믿으며 나아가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예배를 드리기만 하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주님의 십자가에 우리 자신을 맡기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그런 삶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 우리의 삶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하고 그분의 명령에 순종하는 것, 그것이 참된 제사가 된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일어나서 하나님의 전에 올라가서, 즉 거룩하게 구별되고 하나님을 위하여 제단을 쌓으며, 즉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면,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구절 말씀과 같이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것이 가장 큰 축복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야곱이 하나님께 제사 지냈을 때, 즉 예배 드렸을 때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나타나셨다라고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예배 중에 하나님을 만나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없는 예배는 아무것도 아닌 것이지요. 그러므로 신령과 진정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 주님을 만나는 그것이 바로 진짜 예배고 그것이 바로 진짜 축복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벧엘로 올라가 제단을 쌓으라는 명령은 바로 우리를 만나 주시고자 하신 것이고 우리를 고난과 고통에서 구원하셔서 영원한 축복을 하시려는 깊은 뜻이 거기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하셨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만 하면 우리들에게도 환경의 축복을 주시고 영적 축복을 주시고 그리고 물질적 축복까지 다 패키지로 주신다는 약속입니다. 교우 여러분, 그러므로 힘들고 어렵고 두려운 상황과 문제에서 일어나서 벧엘로 올라가 거기서 하나님을 위하여 제단을 쌓기만 하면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평화와 기쁨과 희망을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안에서 밖으로 변화시키실 것이고 우리는 삶의 도전을 극복하게 되고 모든 것이 해결되는 기적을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리면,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모든 축복이 자동으로 임하게 되는 것이니, 그러므로 이제부터 주님께 복을 달라고 쪼르지 말고 온전한 예배를 주님께 드리면 되는 것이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집 벧엘로 올라가서, 즉 구별되어 거룩히 되어서 제단을 쌓고 온전한 예배를 드려서 야곱이 그랬던 것처럼 여러분 모두도 하나님의 축복과 보호를 경험하시면서 신나고 기쁘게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끝으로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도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얘야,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서 거기에 거하면서 나를 위해서 제단을 쌓아라. 여러분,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의 임재를 찾고 그분의 뜻에 헌신하며 사십시다. 그러면 주님이 우리를 축복하시고 우리가 기대하지 못했던 것까지 주님께서는 채워주시고 입혀주시고 먹이시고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항상 그의 사랑과 보살핌, 지키심을 우리는 체험하며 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순종에는 믿음과 신뢰와 용기가 필요합니다. 순종하려면 명령하신 그 말씀이 안 될 것 같이 느껴지니까요.
그래서 우리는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남들이 다 안 된다고 하는 것을 아니야, 주님의 말씀이니까 할 수 있어, 담대히 일어서는 용기가 필요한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우리 자신의 욕망을 놓아주어야 이룰 수 있는 것이고, 우리의 뜻을 하나님의 뜻에 굴복할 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결과를 두려워하거나 확신하지 못할 때는 아무것도 이룰 수가 없죠. 우리는 주님의 약속을 믿고 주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행동해야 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할 때 하나님의 방법대로 축복해 주신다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 거기에 거하면서 하나님을 위한 제단을 쌓으라고 야곱에게 하신 명령을 다시 여러분에게 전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오늘부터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믿음을 새롭게 하시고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켜서 순종과 축복의 길로 인도하시도록 여러분의 삶을 주님께 맡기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오늘부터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할 용기와 믿음을 가져서 어떤 상황이 오든지 날마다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 하나님을 위하여 큰 제단을 쌓는 그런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하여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준비해 두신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들을 다 받으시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기쁘게 승리하며 살아가시기를 거듭 축원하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